저희가 실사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가상현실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건 이천십 년부터인데요. 그동안 호텔, 펜션, 부동산, 관광 등 가상현실 영상 제작을 통해 많은 콘텐츠를 제작하면서 연극, 애니메이션 등 엔터테인 분야의 가상현실 콘텐츠에도 노력을 해왔습니다. 특히 최근에 이러한 콘텐츠를 사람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가상현실 플랫폼을 개발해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
일반 사용자들을 위해 누구나 쉽게 가상현실을 즐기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개발했는데, 촬영한 영상 파일을 플랫폼에 업로드하면 기본적인 stitching과 변환을 통해 다양한 매체에서 재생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시스템이다. 또한 이들의 기술은 영상 플랫폼으로 삼백육십 도 촬영이 아닌 스마트폰이나 디에스엘알만으로 촬영한 소스를 가상현실로 변환하는 기술이다. Uploading을 하는 순간 자동으로 가상현실 콘텐츠로 변환되고 미니 홈페이지가 생성돼 나만의 가상현실 콘텐츠를 액자처럼 생성할 수 있다. 이 기술은 지난 이천십육 년 초에 특허 출원해 이천십칠 년도 특허 등록을 마쳤다.
앞으로도 저희는 가상현실 기술의 유망 기업으로서 누구나 손쉽게 서비스를 만들 수 있고 제공할 수 있는 플랫폼을 통해 글로벌 가상현실 channeling 회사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.